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2년도 10월 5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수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하늘의 은혜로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왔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능력으로 하늘의 은혜로 하늘의 지혜로 가득 저희 심령 가운데 채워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흔들림이 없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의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여러분, 믿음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도로 인내하며 기다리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으로 세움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길보아산 전투에서 전사한 후에 하나님은 다윗을 헤브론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단 다윗의 혈육들인 유다 지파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이새의 집으로 보내서 이새의 막내 아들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운 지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때부터 사울이 전쟁터에서 전사할 때까지 다윗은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기다려왔습니다. 사울 왕이 죽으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울의 다음 왕으로 세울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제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모든 이스라엘 지파의 왕이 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자신의 힘으로 진행하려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헤브론으로 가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7년을 보냅니다. 물론 이 7년 동안 평탄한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집, 즉 유다 지파 이외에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과의 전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요, 다윗이 유다지파의 왕으로 있던 7년 동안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려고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이스라엘 12지파 전체의 왕으로 자신에게 기름을 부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실 때까지 묵묵하게 기다렸다는 겁니다. 그로부터 7년이나 흘렀습니다. 7년이 흐르는 동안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왕이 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다윗이 있는 헤브론으로 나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찾아와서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그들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뒤에서 사울의 군대장관 아브넬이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보셋 왕도 군 지휘관 두 사람 레갑과 바아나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또한 이 두 사람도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고 다윗을 찾아왔다가 사형을 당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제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사람들은 의지할 곳이 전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윗에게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하면서 그 근거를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다윗은 자신들의 혈육이라는 겁니다. 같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2절에 보니까 사울이 자신들이 왕이었을 때도 다윗 덕분에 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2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도 다윗에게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자기 앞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들, 즉 장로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왕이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날을 간절히 기다렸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때를 기다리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을 사는 자를 책임져 주심을 친히 보여주십니다. 때가 되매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눈에 보인다 해도 그 약속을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눈으로 성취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들이 끝까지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들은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믿음의 선택을 하며 하나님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들이 이루어질 그날을 바라보면서 성도답게 믿음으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지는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의 다스림을 간략하게 두 절로 요약합니다. 이 두 절 말씀은요, 다윗이 30세 왕이 되어서 헤브론에서 7년 반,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33년 동안 다스림으로 40년 동안 이스라엘 왕으로서 통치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30세 왕위에 오르기까지 하나님은 약 10여 년 동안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고통의 세월을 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7년 반은 헤브론에서 왕이 되기는 했지만 유다지파 사람들만의 왕이었습니다. 반쪽짜리 왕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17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고 난 후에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통일 왕국의 왕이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다윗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들 중에 때로 속히 이루어지는 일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은 기다리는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축복의 말씀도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긴 시간 동안 우리를 먼저 훈련시키신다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모난 부분을 다듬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신 후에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부터 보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도 기뻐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환난을 통해서 인내하는 훈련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는 훈련을 통해서 연단, 즉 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장차 주님께서 부어주실 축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못하시는 분이십니다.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시련이 찾아온다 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한 과정임을 믿고 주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그날까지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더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날을 소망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것을 알았사오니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이루실 그날까지 끝까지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들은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수 있도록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때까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날마다 죄된 모습을 말씀으로 철저하게 다듬으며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와 전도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이시훈 형제를 위해서, 또 수능을 준비 중인 우리 두 명의 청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들 가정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